네, 안녕하십니까. 육각나라입니다. 오늘은 그래핀 소재로 만든 맨땅 제품이 나와서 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신 팀장님.
아, 안녕하세요.
네, 네. 그 우리 제품이 이게 이름이 지금 새로 나온 이름이 뭐죠?
그래핀.
그래핀 맨땅 어, 용품이죠.
예, 예, 예.
그러면은 이 맨땅이라는 이름이 왜 들어갔는지 간단하게 좀 설명 좀 듣고 싶은데요.
음,
왜 맨, 우리가 맨발로 걷는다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어, 육각나라는 맨땅을 좀 많이 강조하거든요.
음, 음, 음. 그렇죠.
예, 그거를 좀 듣고 싶네요.
예. 결국 우리 사람의 몸을 치유하는 거는 맨 땅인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맨발이 중요한 게 아니고, 뭐 보통 뭐 맨발 걷기, 맨발 걷기 많이 하는데, 중요한 거는 땅이 우리 몸을 치유하는 거니까 우리는 땅이 맨발보다 더 중요하다.
네, 네, 음,
그래서 맨 땅과 연결되어야 된다. 라는 뜻에서 우리가 맨 땅이라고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맨땅 요법이라고 한 거죠, 저희가.
예, 뭐, 예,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러면 맨발로 맨땅을 걸으면 그 맨땅요법 효과가 있는데, 어, 맨땅 용품을 쓰면서 집에서 이렇게 있어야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
음, 음. 그렇죠.
그지? 네.
어, 우리가 스물네 시간 땅을 맨발로 딛고 다닐 수는 없으니까.
네. 그렇죠. 네.
그 특히 이제 도심에서 뭐 실제 생활을 하는 그 고객들은 땅 밟기도 쉽지가 않죠.
네. 네, 네.
그래서 땅을 밟으면 맨발로 땅을 밟으면 좋긴 한데, 우리가 실내에서 생활할 때 땅하고 그 땅을 못 밟는, 잠자는 동안 한 일곱 시간, 여덟 시간 잠을 자니까 잠자는 동안 우리 몸을 땅하고 연결시켜주는 게 이런 맨땅요법 제품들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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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래서 이제 우리가 뭐 베개도 만들고 패드도 만들고 이런 이불도 만들어서 땅하고 우리 몸을, 맨 땅과 우리 몸을 직접적으로 연결시켜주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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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실내에서 땅하고 떨어져 있더라도 접지공사를 통해서 우리 몸을 땅하고 연결시켜주는 제품들입니다.
음, 음. 네. 네. 음, 네. 네, 육각나라에서 그동안에 맨땅 제품들이 많이 나왔었는데, 뭐 한지로도 만들었었고, 은사로도 만들었었고, 요번에 최신 제품은 그래핀 소재를 또 입혀서 만든 제품이에요.
예. 음, 음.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래핀은, 그래핀이라는 용어가 좀 생소할 텐데, 그래핀이 뭔지 잠깐 좀 설명해 주시죠.
음. 어, 그래핀은 가장 그 최근에 발견된 최신 그 물질인데, 어, 탄소 원자가 육각형으로 얇게 쫙 연결됐어요.
네. 네.
마치 그 벌집이 옆으로 쫙 연결된 것처럼, 어, 그래핀은 탄소 원자가 육각형으로 해서 쭉 연결된 제품들이에요.
음. 네네네. 네. 어, 그럼 그 제품 자체 육각 에너지도 나오겠네요.
그렇죠.
네.
여기서 저기 그 생명광석인 원적외선이 나와요. 원적외선 나오고 또 전도성이 굉장히 높은 물질이에요.
음. 전, 전도성.
어, 전도성이 굉장히 높은 물질으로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기존에 우리가 이제 맨땅 제품들 여러 가지 이제 뭐 은사도 만들고 여러 가지 했지만은, 그래핀은 여기에 더해서 특별히 원적외선이 나오는 전도성 물질이다.
네. 네네. 네. 네. 음.
그래서 여기에 하면은 맨땅요법의 효과 외에 생명광선이라 불리는 그 원적외선이 나와서 우리 몸을 갖다가 세포를 굉장히 신선하게 더 만들어주는 거죠.
음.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그래핀 제품을 출시하게 됐습니다. 네.
네.
네, 그럼 이게 그래핀 소재로 만든 건 알겠는데 그래핀 소재 이외에 다른 어떤 장점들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 좀 설명해 주십시오.
예. 음. 예, 예. 어, 우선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제 굉장히 좀 특색 있는 문양 같은 게 있을 거예요.
네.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유럽 그 명품 원단을 가지고 저희가 만들었어요.
네.
천연 소재죠.
네.
천연 소재의 그 원단으로 만든 그 유럽 명품 원단이고, 그 다음에 이런 데 이제 바느질이라든가, 예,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자크 부분, 이런 데 그, 이런 그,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나, 바느질 같은 걸 보면은 굉장히 꼼꼼하고 세심하게 작업되어 있는 걸 느껴요.
음. 네. 네. 음. 음.
어, 그래서 이거는 그 장인이 그 원단 처음 재단부터 시작해서 바느질, 그 다음에 이런 만드는 것까지 전부 다 한 사람이 맡아서 한 제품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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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뭐 공장에서 막 대량으로 찍어내는 제품이 아니고 또 주문 제작 상품이기도 하죠.
음. 네. 네.
그래서 그 이런 그 정말 저희가 심혈을 기울여서 제품의 질을 갖다가 높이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한 제품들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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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럼 주문 제작 상품이면 주문을 하고 나서 얼마 정도 걸릴까요? 배달올 때까지?
대략 한 일주일 정도?
일주일 정도?
네, 일주일 정도 걸리는 제품들이고, 그 다음에 이거는 또 세탁에, 세탁을 한 오십 회 정도 했는데, 저희가 오십 회 정도 세탁을 했는데도 그 맨땅요법의 성능이 떨어지질 않아요.
어. 네. 네. 네네. 네. 음.
그래서 그만큼 좋은 제품이고, 그 다음에 저희가 또 이 제품들은 전부 다 made in Korea예요.
네. 음.
일부 그 다른 그 맨땅 제품들 보면은 이 워-, 그 가격을 낮추려고 그 값싼 중국제 제품들을 막 사갖고 와가지고 그걸로 만들어요.
네. 네. 네.
근데 저희는 전부 다 made in Korea 제품이라는 거.
음. 음. 음.
그 다음에 저희가 만드는 이런 그 맨땅 제품에 이제 들어가는 이제 구리라든가 이런 그 선들, 어허, 맹결한 선들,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카이스트 석박사 출신들이 연구해서 만든 것들이에요.
네네. 네, 접지할 때 쓰는 연결하는 그런 부속품들. 네.
그래서 이런 그 베개하고 연결하는 이런 그 적동 디스크만 보더라도 이게 순동 구십구 점 구 퍼센트짜리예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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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귀금속에 속하는 동아니에요.
이거 그렇죠.
네.
그리고 이 선도 은도금선이에요. 그러니까 일반 그 철사줄 같은 그런 구리선이 아니다 이거죠.
음. 네.
그래야만이 땅에서 자연전자가 제대로 들어오고 정전기라든가 전자파도 빨리 빠져나가요.
음. 네.
예. 그래서 일부 어떤 데는 또 보면 이게 또 자석으로 해요.
자석으로.
어, 자석으로 하면 문제가 뭐냐 하면은 땅에 있는 자연전자가 들어오는 게 방해를 받아요.
어. 네. 음.
그래서 자석을 쓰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게 그 카이스트 석박사 연구 출신들이 다 밝혀낸 사실들이고,
네. 네. 자석을 하면 자석의 그 자기장 때문에 또 저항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자기장 때문에 그
그럼 정전기 빠져나가는 것도 아무래도 좀 느릴 수 있겠네요.
넣을 수 있죠. 그렇죠. 전자파 빠져나가 넣을 수 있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카이스트 석박사 출신들이 만들었다는 거, 그 다음에 Made in Korea라는 거, 중국제 안 쓴다라는 거,
예. 네네. 네. 음. 네. 이 전도사가 들어가 있는 이 원단도 다 made Korea고, 예.
원단도 예, 한국에서는 다 저희가 명품 이제 유럽 원단으로 만든 거고, 예, 그 천연 원단이라서 굉장히 그 피부에도 좋은 그런 원단입니다.
요거는 이제 명품, 유럽 원단으로 해서 우리 국내에서 제작한 거고. 예. 네. 네.
네, 그러면 이 상품 구성이 지금 여기 있다시피 매트가 있고 베개가 있고 이불이 있거든요.
네. 음. 음. 예, 예.
그럼 여기 각각도 다 판매하면서 또 세트로도 판매를 하죠.
그렇죠.
그러면은 소비자 입장에서 어떻게 구성을 해서 쓰는 게 좋을까요?
음. 가장 좋은 거는 이렇게 이제 세트 상품으로 쓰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다, 다 같이 주문해서, 예, 예.
베개 다 같이 한꺼번에. 왜냐하면은, 어, 베개로 베고, 그 다음에 매트를 깔고, 그 다음에 이불을 덮고, 이렇게 되면은 우리 몸이 땅에 이렇게 폭 쌓여 있는 형태와 똑같아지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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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니까 맨땅요법의 효과를 최대치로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희가 가능하면은 세트 상품을 많이 권해요.
음.
그 다음에 또 이런 그 맨땅요법 효과가 있지만은 세트로 상품을 구매했을 때는 그 가격 할인이 저희가 또 대폭 가격 할인이 돼요.
네. 네.
거의 한 십 퍼센트 이상, 십 퍼센트 이상, 한 이십 퍼센트 가까이 할인되기 때문에 저희가 가능하면은 세트 상품을 많이 쓰시라고 예, 고객분들한테 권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네.
예.
그럼 이 안에서 세트 상품을 써서 이제 온몸이 들어갔을 때 옷을 많이 입는 것보다는 피부가 많이 노출되는 게 좋겠네요.
으흠. 가능하면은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저희가 이제 이런 그 맨땅 옷, 어, 그런 것도 지금 현재 개발 준비 중이고 아마 곧 출시될 거로 생각됩니다.
어. 네. 어. 네, 네.
네.
그러니까 전도성이 있는, 그러니까 금속사가 포함되어 있는 옷을 입고 있으면은 굳이 뭐 이렇게 다 노출 안 시켜도.
예. 예, 예. 홀딱 벗고 앉아도 되는 거죠. 예, 맞습니다.
<laughs> 네, 그렇군요.
음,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고객이 이걸 주문을 해서 쓰려고 할 때 이게 이제 그냥 쓰면 안 되고 접지가 된 상태에서 써야 되잖아요.
예, 예. 네네. 그렇죠. 땅하고 연결을 시켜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육각나라에서는 땅에다 직접 연결해서 쓰라고 많이 안내를 하는데 전기 콘센트하고 땅에서 쓰는 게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리고 뭐 그런 것 좀 설명을 해주시죠.
예, 예. 음. 자, 이런 그 벽에 있는 콘센트 단자를 보면은 여기 이렇게 철핀 같은 게 톡 튀어나온 거 있어요.
네. 네, 네, 네.
음. 요게 접지 단자예요. 여기 이제 구멍 두 개는 전기가 들어오는 거고, 요게 땅하고 연결되는 거죠.
네. 그렇죠. 네.
거기에다가 저희 육각나라의 이런 그 콘센트 단자를 위해서 접지 단자가 있는데,
네.
이걸 여기다 이제 끼우게 되면은 이게 땅하고 연결되는 거죠.
네.
전기하고는 상관없이 앞 플라스틱이니까 여기 구리가 닿는 거죠.
음. 요 철핀하고 구리하고, 예, 요 앞에 하얀색 요 꼬다리는 그냥 지지만 하는 거고 전기가 연결되는 게 아니고요.
네. 그렇죠. 지지하는 거고. 그렇죠. 이렇게 꽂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콘센트 단자에서 연결해서 쓸 수는 있습니다.
네. 예. 네.
그러나 그렇게 하는 것보다도 별도로 땅에다가 접지판을 묻어서 그 선을 방안까지 끌고 들어와가지고 이런 접지 이제 베개라든가 매트, 이불하고 연결을 시키는 거죠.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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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서 땅하고 연결되는데, 요게 이제 전기를 타지 않게 되겠죠.
네. 네. 네.
완전히 이제 접지 공사를 하게 되면은 기존에 이런 그 전기하고 완전히 별도로 분리된 순수한 전기선, 그러니까 접지선, 접지선만 우리 매트로 끌고 들어오는 거겠죠.
네. 네. 네.
그래서 보다 더 깨끗하고 안전한 그런 뭐 접지라고 할까?
음. 네. 네.
완벽한 바-, 접지.
네.
그러니까 전기하고 완전히 분리된 완벽한 접지 방법이니까 가능하면 접지 공사를 해서 쓰고, 정 뭐 아파트 층수가 너무 높다거나 아니면 뭐 사무실 주변 땅이 없다라든가 이런 분들은 그렇죠.
네. 네. 음. 예, 뭐 주상복합 아파트라든가 뭐 요새 빌, 새로 짓는 빌라 같은 건 땅이 잘 없거든요.
예, 예. 예, 맞아요.
예.
그런 경우는 이런 이제 콘센트 단자를 써서 접지를 해라.
예. 네.
예, 그렇다 하더라도 가능하면 접지 공사를 해 쓰는 게 가장 완벽하게 맨땅 용품을 사용하는 방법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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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땅이 있는 곳으로 이사를 가서 <laughs> 제일 좋죠, 그게.
그렇게 하면 최고 좋긴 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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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땅이 그만큼 좀 중요합니다. 저희 육각나라에서는 땅에 접지공사를 해서 쓰는 걸 좀 많이 권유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음.
네.